오늘의 사연 시작합니다. 드센 강추위도 어느새 어느 정도는 물러간 듯하네요. 제 생일이 일월 말이라 어릴 때부터 설날과 겹쳤었거든요. 그때만 해도 형편이 넉넉하지 않았을 때라 제 생일을 따로 차려줄 여력이 없었던 부모님은 설차례상에 조그마한 케이크 하나 사서 축하를 해주셨던 기억이 떠오릅니다. 올해로 결혼 사 년 차인 저는 아직 아이는 없어요. 딱히 아이를 낳는 것에 남편이나 저나 적극적이지는 않아서 크게 문제라고 생각하지는 않고요. 남편과는 대학교 때 잠깐 호감을 가지고 썸을 타던 사이였죠. 하지만 군대를 가버리는 바람에 더 이상 연인 사이로 발전할 기회를 잃었고 그렇게 몇 년을 각자 살았어요. 물론 사귀는 사람도 있었고요. 하지만 인연이 되려는지 우연히 회사 거래처에서 만난 저희는 오랜 시간 동안 끊어졌던 감정을 다시 살려 죽고 못 사는 사이가 되었어요. 이 년이라는 짧다면 짧고 길다면 긴 시간을 사귀다 결혼에 골인을 하게 되었는데 별다른 트러블 없이 모든 게 순조롭게만 진행되었죠. 남편에게는 위로 형만 둘이 있습니다. 둘 다 결혼했고 저희와 마찬가지로 시가와 멀지 않은 곳에 다들 살고 있어요. 그래서 종종 모여서 함께 밥을 먹곤 하죠. 그런데 결혼 후 처음 맞는 추석에 전 깜짝 놀랐습니다. 글쎄 남자들 밥상이랑 여자들 밥상을 따로 차리는 게 아니겠어요? 사실 결혼 전에 한두 번 인사차 찾아갔을 때는 전혀 눈치채지를 못했죠. 그때는 며느리가 아니라 아들 여자친구니까 손님이라 생각해서 그런지 다 같이 밥을 먹었거든요. 물론 그때는 두 형님들도 없었고요. 게다가 명절 때 한번 찾아뵈려고 했더니 남편이 그러더라고요. 아직 결혼도 안 했는데 굳이 찾아오는 게 더 불편할 수 있다고요. 조금 찜찜하긴 했지만 남편이 그렇게 말하니 제가 고집부릴 명분이 없어서 그냥 저희 집에서만 보내서 몰랐는데 처음 보는 광경에 얼마나 놀랬겠어요. 온 가족이 다 모여 함께 식사를 할 만큼 집이 넓지도 않고 식탁도 겨우 여섯 명이 겨우 앉을 수 있는 크기라 인원을 나눠서 먹는 것까지는 이해를 합니다. 하지만 왜 굳이 남자들 따로 여자들 따로 먹어야 하는지는 모르겠더라고요. 따로 먹을 거면 시부모님과 형님 내외 네 분이 먼저 드시고 저와 남편이 나중에 먹어도 되잖아요. 그런데 시아버지와 아들 셋 이렇게 먼저 상 차려 먹게 하고 그 후에 시어머니랑 저희 며느리들이 먹을 상을 다시 차리는데 전 차려진 상을 보고 더 놀랐네요. 아니 놀랐다기보다 화가 나더라고요. 왜냐하면 남자들 밥상과 저희 밥상이 달라도 너무 달랐거든요. 일단 메인 메뉴인 불고기, 조기구이, 잡채 등등은 남자들 상에서 먹다 남은 걸 우리 상에 차리셨고 그마저도 손 안 댄 조기들은 다음날 먹어야겠다며 빼시더라고요. 그 외에 각종 전들이며 수육들도 마찬가지였습니다. 분명히 새 것들이 많이 있었는데 저희 상에는 먹고 남은 거 위에 그나마 새 거 몇 점만 올려놓으시는 거예요. 솔직히 음식할 때 남자들이 탱자탱자 놀고 있었던 건 아니지만 그나마 자잘한 일들만 도와준 게 전부입니다. 음식을 하는 일은 주로 시어머니와 저희 며느리들 셋이서 다 한 셈이죠. 그런데 더 챙겨주지는 못할 망정 남은 음식으로만 상을 차려주니 짜증이 안 나는 게 오히려 이상할 정도였죠. 평소 제 성격을 아는 남편이 한마디 하더라고요. 반찬이 이게 뭐냐고요. 그리곤 저를 보면서 저기 새거 많으니까 내가 갖다 줄까? 하는데 시어머니가 퉁명스러운 목소리로 끼어드시더군요. 그럼 이건 누가 먹니? 있는 거부터 다 먹고 그래도 모자르면 그때 갖다 먹으면 되지. 부모 앞에서 마누라 편드는 거 봐라. 아주 팔불출이 따로 없네. 라고요. 기분이 나빠진 저는 남편에게 됐다고 하고 밥을 먹는 둥 마는 둥 하고 있는데 두 형님들은 아주 맛있게도 드시더라고요. 아마 이 모든 광경이 제 눈에만 생소하고 이상해 보였지 나머지 식구들은 너무도 자연스러운 모습이 분명 지금까지 계속 이래왔던 것게 확실했죠. 여기서 괜히 나 혼자 욱해봐야 남편 말고는 편들어줄 사람이 없을 게 뻔하고 분위기만 망칠 것 같아서 그냥 참고 넘어갔어요. 결국 더러운 기분으로 먹은 그 얼마 되지 않은 음식들이 탈이 난 건 어찌 보면 당연한 결과일 겁니다. 며칠을 설사로 개고생을 했네요. 집으로 돌아온 남편이 제게 미안하다고 사과를 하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따졌어요. 며느리들이 무슨 음식물 쓰레기통이냐고요. 음식 차리는 일은 정작 며느리들이랑 시어머니가 다 하는데 도대체 왜 남자들이 먹다가 남긴 걸 먹어야 하냐. 그리고 맛있는 걸 따로 빼는 건 또 왜 그런 거냐 했더니 이 모든 책임은 자기 아버지, 그러니까 시아버지한테 있다면서 이야기를 해주더라고요. 지금은 시가 쪽 형편이 먹고 살만은 하지만 자기가 어릴 때만 해도 찢어지게 가난했다네요. 하나도 아니고 아들 셋 키우는데 얼마나 돈 들어갈 때가 많았겠어요. 특히 식비가 엄청나게 비중을 차지했답니다. 그래서 그런지 시아버지는 음식 남기는 걸 극도로 싫어했대요. 행여라도 밥을 남기거나 오래된 반찬을 버리는 걸 들키는 날에는 집안이 발칵 뒤집혔다고 하더라고요. 원래 한 고집하는 성격에 심하게 가부장적인 아버지의 그런 모습들 때문에 나중에는 시어머니가 오히려 나서서 음식 남기는 것에 대해 예민하게 반응을 했답니다. 근데 문제는 형들이 결혼을 하고부터 명절날이나 함께 식사를 하는 날이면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도 시아버지와 아들들이 먼저, 그 후에 시어머니와 형님들이 식사를 하는 식으로 밥을 먹게 되었죠. 그러면 앞사람들이 먹던 음식이 남을 거 아니겠어요? 그러면 누가 시킨 것도 아닌데 시어머니가 형님들 상으로 남은 음식들을 옮겨 먹기 시작했답니다. 처음엔 자기도 그게 잘못됐다 싶어 몇 번 말을 해봤지만 남자가 여자 위에 있다고 생각하는 시아버지와 평생 그런 시아버지한테 가스라이팅을 당해서 사서 종노릇하고 있는 시어머니에게 씨도 안 먹혔다고 하더라고요. 저는 이런 식이면 기분 나빠서 시가에 가기 싫을 것 같다 했습니다. 남편도 제 생각이 정 그러면 존중해주겠다. 중요한 날 아니면 안 가도 된다고 동의해줘서 그냥 넘어가줬네요. 실제로 한 번씩 밥 먹으러 오라고 부르면 바쁘다는 핑계로 요리조리 잘 피해 다니긴 했습니다. 하지만 문제는 시부모님 생신날이나 명절이었어요. 여전히 불합리한 식사 행태는 변함이 없더라고요. 특히 지금도 기억에 남는 건 시어머니 생신날이었는데 그날은 시어머니가 주인공이라 그런지 시아버지 옆에 새아들들과 같이 앉으신 시어머니는 많이 들떠 보이시더라고요. 그런데 저희가 상을 차리는데 시어머니가 갑자기 일어나셔서 양념게장통을 꺼내시더니 몸통과 다리를 분리하시는 거예요. 원래 세로로 자르는 거 아닌가요? 그러면 몸통도 반쪽 거기 연결된 다리도 반쪽이 되잖아요. 그런데 시어머니는 그게 아니라 아예 몸통과 다리들을 따로 자르시고는 자기들 상에는 몸통들을, 다리들을 저희에게 건네시면서 먹으라고 하시는데 진짜 해도 해도 너무한다 싶었네요. 그날 저 기분 나빠서 양념게장은 손도 안 댔어요. 먹을 걸로 눈치 주고 구박하는 사연들을 들어만 봤지 내가 직접 이렇게 적나라하게 겪을 줄 몰랐거든요. 도대체 어떻게 반응을 해야 할지 머릿속이 새하얗게 변하더라고요. 솔직한 말로 저도 돈 법니다. 먹고 싶으면 그깟 양념게장 제 돈으로 사 먹을 수도 있어요. 근데 웃긴 게 뭔지 아세요? 먹을 걸로 당하는 서름은 어떻게 표현하기가 힘들다는 거죠. 서름을 주는 쪽도 우습지만 따지는 쪽도 모양새가 웃겨지기 십상이거든요. 그렇다고 그냥 참고 살자니 제 속만 타들어가고 아니면 아예 연을 끊는 방법밖에는 없는데 그것도 그것 나름대로 어렵고 그러다 제가 제대로 반항을 하기로 결심하는 계기가 생겼습니다. 그 장소는 다름 아닌 저희 친정집이었어요. 저희 친정집은 차로 세 시간이나 가야 할 만큼 거리가 멀어요. 그래서 두세 달에 한 번 가는 것도 쉽지는 않죠. 작년 추석 전에 벌초도 할 겸 친정부모님 얼굴도 뵐 겸해서 내려간 적이 있는데 집에 도착하자마자 엄마와 아빠는 버선발로 환영을 해주시더군요. 거기다 부엌에는 말 그대로 상다리가 부러질 만큼 각종 음식들이 차려져 있었어요.
엄마가 요즘 어깨며 손목이며 성한 데가 없다고 했던 말이 생각나 전 엄마에게 한 소리 하고 말았죠. 엄마, 몸도 안 좋다면서 무슨 음식을 이렇게 했어? 또 병원 가서 치료받네 마네 하려고? 저도 참 못된 딸인 거 인정합니다. 오랜만에 내려오는 딸과 사위에게 한 가지라도 더 해주고 싶은 친정엄마의 마음을 알면서도 우리 시가와 너무도 대비되는 그 모습에 짜증을 내고 말았어요. 하지만 밥을 먹기 시작하자 엄마는 저와 남편 앞에 새우도 까주시거나 그 뜨거운 삼계탕 안에 있던 닭을 꺼내서는 다리부터 살을 발라주시는데 얼마나 뜨겁던지 엄마 손가락들 끝이 빨개지는데도 연신 우리 사위 이거 먹어봐, 딸 이거 맛있어, 이거부터 먹어봐 하시더라고요. 정작 아빠와 엄마 당신들은 아직 한 숟갈도 안 드셨는데 말이에요. 저도 모르게 눈물이 쏟아져 나왔고 깜짝 놀란 엄마와 아빠는 저를 진정시키며 무슨 일인지 물어보셨네요. 옆에서 남편 역시 좌불안석이었고요. 괜히 시가에서 있었던 일들을 이야기해봐야 부모님께 걱정만 끼쳐드릴 것 같아서 삼계탕이 너무 맛있다고, 그리고 오랜만에 엄마 아빠 얼굴 보니 감정이 복받쳐 올랐다는 말로 둘러대고 말았습니다. 하지만 남편에게는 그날 밤에 솔직하게 이야기했어요. 당신 오늘 뭐 느끼는 거 없냐고 말이에요. 당신 부모랑 내 부모랑 대체 뭐가 다르길래. 당신은 우리 집 와서 이렇게 귀한 대접을 받는데 나는 당신 집 가면 천덕꾸러기에 음식물 쓰레기통 취급을 받냐. 이제부터 더 이상은 안 참겠다 말했습니다. 그랬더니 남편은 자기도 인정한다고 하더라고요. 그렇지만 어디서부터 바꿔야 할지, 그리고 자기 말이 과연 먹힐지 모르겠다 하길래 당신은 당신 마음 가는 대로 해라. 대신 나도 내 마음 가는 대로 할 거다 했습니다. 영문을 모르겠다는 표정으로 저를 바라보는 남편에게 오늘 내가 느낀 건 딱 하나야. 내가 얼마나 우리 부모님한테 귀한 존재였는지 사실 그동안 까먹고 있었는데 이제는 알겠어. 당신 부모님한테 그런 대접받을 이유 하나도 없다는 거 말이야. 우리 엄마 아빠가 당신한테 하는 만큼 해달라는 것까지는 아니더라도 최소한 사람 대접은 받아야겠어. 그게 내 결론이고 만약에 당신이 반대한다면 나 당신 안 봐. 그 정도로 나한테는 중요한 문제라는 거 인정해주길 바래. 라고 단호하게 선언을 했죠. 말 그대로 전 지금까지처럼 참아줄 생각이 완전히 사라진 겁니다. 시가와 아예 인연을 끊던 아니면 더한 결정을 해야 하더라도 최소한 사람 대접은 받고 싶었어요. 그리고 곧 결전의 날이 다가왔죠. 바로 설날이었습니다. 저는 남편한테 한 번 더 다짐을 받았어요. 무슨 일이 생겨도 절대로 말리지 말라고요. 내심 걱정이 되는지 남편이 뭘 어떻게 할 거냐고 물어보더군요.
당신은 몰라도 된다고 했습니다. 사실 크게 모난 거 없이 자기 할 건 잘하는 남편이었지만 막상 다시 시가에 가서 또 그 꼴을 당할 생각을 하니 저도 모르게 남편까지 미워져서 대답해주기 싫더라고요. 아무튼 시가에 도착해보니 이미 형님 두 분과 시어머니가 음식장만에 여념이 없었고 저도 같이 거들기 시작했습니다. 남자들은 옆에서 잔심부름이나 해주는 게 전부라 여전히 음식하는 일은 전부 저희 여자들 몫이었죠. 마침내 음식을 다하고 남자들 상을 차리기 시작하는데 여전히 제일 맛있는 건 모조리 거기에 올라가는 걸 보고 참 해도 해도 너무한다 싶었습니다. 유일하게 남편만 제 안색을 살피며 안절부절하더라고요. 오늘만큼은 남편 체면이 고모고 이판사판이라는 다짐으로 신경도 안 썼습니다. 남자들 상위에는 건더기가 가득한 국에 생선도 제일 큰 걸로 일 인당 한 마리씩 올라가 있었어요. 거기다 여전히 양념게장은 몸통만 가지런히 담아져 있었죠. 그때부터 저는 부하가 치밀어 오르는 걸 겨우 참으며 식사가 끝나기까지 기다렸어요. 큰형님은 미리 설거지를 시작했더군요. 싱크대가 좁은 편이라 음식을 하면서 동시에 계속 치워대지 않으면 자리가 너무 부족하거든요. 아무튼 그렇게 남자들 식사가 끝나고 대충 치운 다음 시어머니와 저희 며느리들이 밥을 먹을 차례였는데 아니나 다를까 남자들이 먹던 반찬 그대로 옮겨놓고 그 위에 새 반찬을 살짝씩만 올려놓으시더라고요. 그 모습을 보자마자 전 바로 일 층에 주차된 차로 내려가 제가 미리 싸가지고 온 산적부터 잡채며 양념게장까지 다 챙겨 들고 다시 올라왔습니다. 제가 짐을 한 보따리 들고 오니 모두들 뭔가 싶어 쳐다보대요. 사실 그때 조금 망설이긴 했어요. 막상 일을 저지르려고 싸우긴 했지만 시가에 자기가 먹을 걸 따로 싸우는 며느리가 어디 있겠어요. 괜히 미친 사람 취급만 받는 건 아닌가 싶었는데 그때 딱 우리 친정부모님이 생각나더군요. 시집가서 이렇게 사람 대접도 못 받는 거 아시면 얼마나 속상해 하실까. 지금 시대가 어느 시대인데 남자들 먹고 남은 걸 먹으면서도 시가라는 이유로 아무 말 못하고 살아야 한답니까? 그냥 한번 미친년 되고 말자. 그리고 지금 이게 얼마나 말도 안 되는 짓거리들인지 최소한 알려는 줘야겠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전 일단 상에 차려진 음식들을 한 곳으로 다 치워버렸습니다. 그리고 시장에서 사가지고 온 것들로 다시 차렸죠. 황당한 얼굴로 쳐다보던 시어머니가 뭐냐고 물어보시대요. 그래서 제가 먹으려고 싸웠다고 대답했어요. 그러자 시어머니는 제가 한쪽으로 치워놓은 음식들을 가리키며 저건 그럼 뭐냐고 언성을 높이시길래 드디어 올게웠구나 싶었습니다. 심호흡을 한 번 하고 입을 열었죠. 어머니 저건 먹고 남긴 거잖아요. 그럼 음식이 아니라 음식 쓰레기죠. 솔직히 지금까지 간신히 참고 있긴 했는데 아무리 생각해도 역겨워서 못 먹겠어요.
아버님이나 아주버님들이 먹으면서 여기저기 침 묻었을 거 아니에요. 그냥 안 먹을래요 이제. 이거 시장 가서 제가 직접 골라서 사온 건데 완전 맛있더라고요. 어머니도 좀 드셔보세요. 라고 하며 보란듯이 양념게장통을 열고 다리는 다 잘라내버린 다음 몸통만 그릇에 담아 상에 올려놓는 걸 시작으로 저는 전자레인지에 그리고 생선구이는 후라이팬에 기름 둘러 데우기 시작하니 그동안 가만히 있던 시아버지가 한소리 하더라고요. 그럼 치워놓은 음식은 누가 먹냐고요. 전 대꾸도 안 했습니다. 솔직히 시어머니도 미웠지만 이 말도 안 되는 상황을 만들어 놓고도 그저 지켜만 보고 있던 시아버지가 더 문제가 있다고 생각했거든요. 제가 대답을 안 하자 이제는 소리를 치시는 겁니다. 저보고 정신이 나갔냐면서 불만이 있으면 말로 하지 지금 뭐 하자는 짓거리냐 하시는 거예요. 그러면서 저건 그럼 누가 먹을 거야 하길래 저도 지지 않고 맞받아쳐 버렸네요. 먹은 사람이 마저 먹던가 아니면 버리세요. 우리 며느리들이 집에서 기르는 개새끼도 아니고 왜 남들이 먹던 걸 우리가 처리해야 해요? 아니면 다음부터는 저희 여자들이 먼저 먹을 테니까 아버님이 남은 거 드실래요? 그때 남편이 쟤를 말리려 폼을 잡는 겁니다. 그래서 남편을 노려보며 한마디만 하라고 내 얼굴 그만 보고 싶으면 어디 한번 말려보라고 했더니 가만히 있더군요. 형님들도 벙쪄 있길래 이제 이 짓도 그만하자고 했습니다. 우리 며느리들이 노예로 팔려온 것도 아니고 전부 다 귀하게 자란 거 아니냐. 근데 왜 며느리라는 이유만으로 이런 부당한 대접을 참아야 하냐라고 하니까 형님들도 고개를 끄덕이더라고요. 그리고 시어머니한테도 한마디 했네요. 입만 열면 시집살이 호되게 했다고 하시는데 그러면 이 상황이 더 말이 안 되는 거 아니냐고요. 누구보다 며느리 고충을 잘 아시는 분이 이제 시어머니 위치에 있다고 똑같이 한다는 게 말이 되냐 따졌고 시어머니는 아무 말도 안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씩씩대는 시아버지 두 눈 똑바로 보고 말했어요. 저 이제 시가 안 올 거라고요. 아들밖에 모르는 아버님 눈에는 그저 하찮은 며느리일지는 모르지만 우리 모두 세상 귀하디 귀한 누군가의 딸이라고 말했어요. 그리고 얼마 전 우리 집에서 있었던 일을 말씀드렸죠. 사위 먹이려고 아픈 몸 이끌고 음식해서 하나하나 정성껏 사위 밥그릇 위에 음식을 올려주던 우리 엄마 이야기를 말이에요. 그리곤 그냥 나와버렸어요. 남편이 바로 뛰어나오더군요. 그러면서 아무 말 없이 자기야 이제 우리 집 가자 하는데 그제서야 다리에 힘이 풀려 쓰러질 뻔한 걸 남편이 부축해줘서 그렇게 돌아왔습니다. 형님들이 그날 돌아가면서 연락을 해서는 잘했다고 자기들도 이제 안 참을 거라고 하더라고요. 그리고 시어머니한테도 문자가 왔습니다.
자기도 우리 엄마 이야기를 듣고는 느끼는 게 좀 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러면서 다음번엔 달라져 있을 거야 라고 하시는데 좀 울컥했습니다. 아무 의미 없는 짓을 한 건 아니구나 싶었거든요. 그냥 미친 사람 취급받을 줄만 알았는데 그래도 공감해주는 사람들이 있어서 다행이다 싶었네요. 그 후로 어떻게 됐냐고요? 그 일이 있고 난 후 전 얼마 있다 임신을 했어요. 형님들 말로는 조금 달라지셨다고 하던데 제가 입덧이 너무 심해서 아직까지 시가에는 못 갔습니다. 물론 저보러 찾아오시긴 했죠. 뭔가 말투나 행동이 바뀐 것 같긴 한데 직접 확인을 해보지는 않아서 궁금하긴 하네요. 몸 좀 괜찮아지면 시가에 다녀와서 다시 후기 남길 수 있도록 할게요. 많이 기대해 주시면 좋겠네요. 그럼 그때까지 안녕히 계세요.